여러분, 고난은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일까요? 시련 앞에서 좌절할 것인가, 아니면 그 시련을 기회로 바꿀 것인가? 오늘 우리는 고난을 통해 오히려 더 큰 영광을 발견한 한 구두장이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평생의 천직, 그리고 청천벽력 같은 시련. 열두 살부터 사십여 년 동안 평생을 수제화를 만들며 살아온 구두장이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구두 만드는 일은 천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오십오 세 되던 해 다시는 구두를 만들지 못할 청천벽력 같은 시련이 닥쳤습니다. 신도림역에서 전철을 기다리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 떠밀려 선로로 떨어진 사고로 그는 오른쪽 팔을 잃었습니다. 의사조차 팔이 너무 잘려 의수를 달 수 없다고 말했죠. 보통 사람이라면 하늘을 원망하고 분노하며 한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남궁정부 씨는 달랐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믿음으로 오히려 감사하며 일어섰습니다.
그래, 나에게는 왼팔이 있어. 오른팔만 없을 뿐이야.
장애가 희망으로 바뀐 순간 무엇을 하며 살까 고민하던 그에게 한 지인이 툭 던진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꿉니다.
이제는 장애인들을 위한 구두를 만들어 보는 게 어때?
그래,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이 구두 만드는 거지. 왼팔이 있으니 장애인을 위한 특수 구두를 만들자.
그때부터 그는 한 팔로 구두를 만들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습니다. 두 손으로도 힘든 일을 한 팔로 하다 보니 구두 가죽을 자르다 발을 찔러 피투성이가 되기도 했고, 처음 이 년 동안은 돈을 거의 벌지 못해 아내가 이혼을 요구할 정도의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희망을 만드는 구두장이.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구두를 힘들게 만들어 주었죠. 소아마비 자매에게 결혼식 때 신을 특수 구두를, 단 한 번도 구두를 신어본 적 없는 기형적인 발의 사람에게 맞춤 구두를 만들어 주어 평생 처음으로 구두 닦이에게 발을 내밀게 했습니다. 그렇게 만든 구두가 무려 오만 켤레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공중파 뉴스에도 보도되었습니다. 구두장이 남궁정부 씨의 고백입니다.
제가 만들어준 신발을 신고 사십 년 동안 앉아만 있다가 처음 걷게 되었다는 사람. 붕대를 감고 다니다가 처음으로 자기 발에 꼭 맞는 신발을 갖게 되었다는 사람을 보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만일 저에게 불행한 사고가 없었다면 저는 그저 예쁜 구두를 만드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금 희망이라는 구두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고난은 마음밭을 갈아엎는 기회. 남궁정부 씨는 오른팔이 없는 게 아니라 오른팔 빼고는 다 있다. 내가 필요한 사람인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 오른팔이 사라졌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좋은 생각은 의도적으로 계속해야 합니다. 나쁜 생각은 잡초처럼 저절로 자라기 마련입니다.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좋은 생각의 씨앗을 끊임없이 뿌려야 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살다 보면 누구나 고난을 겪습니다. 고난은 내 마음 밭이 옥토로 기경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배가 뒤집혔을 때 헤엄을 잘 치는지 알고 말을 달려보아야 잘 모는지 안다는 말처럼 고난이 닥쳤을 때 참신앙인인지 아닌지 구별됩니다. 능치 못할 일 없으신 주님만 바라보고 붙잡을 때 주님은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고난에서 정면 돌파하게 도와주십니다. 우리 모두 어떤 고난에도 감사하는 참믿음으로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삶의 주인 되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고난과 시련 앞에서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세상과 환경을 원망했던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그러나 남궁정부님처럼 저희에게 닥친 이 고난이 오히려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로 기경되는 기회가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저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여 주세요. 고난 당한 것이 저희에게 유익이 되어 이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하여 주세요. 늘 좋은 생각의 씨앗을 의도적으로 뿌리며 우리에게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감사하는 긍정적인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저희의 고난을 통해 저희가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임을 깨닫게 하시고 절망이 아닌 희망을 만들어내는 삶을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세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주님, 어떤 고난 앞에서도 저희 삶에 개입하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세요. 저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붙잡으며 정면 돌파하는 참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